가족에서 아이들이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다양한 감정들을 경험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 뭐 세 가족 세네 명 있잖아요. 그래서 감정 자체도 이제 배워야 하는 시대가 됐어요. 감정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젓가락질 가르치듯이 한글 가르치듯이 수학 가르치듯이 감정도 가르쳐야 돼요. 그런데 문제는 부모가 자기 감정을 잘 몰라요. 부모가 먼저 자신의 감정을 알고 아이한테 그런 표현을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가장 좋은 거는 어떠한 매개체를 가지고서 이 감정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게 가장 좋죠. 그럴 때 너무 수준이 높거나 혹은 너무 낮거나 그런 게 아니라 좀 그림책을 통해서 감정에 대해서 아이랑 같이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소개하려고 가지고 왔어요. 일곱 빛깔 감정 나라 책을 소개를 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뭐 분노의 숲, 불안의 바다, 기쁨의 하늘, 사랑의 호수, 슬픔의 사막, 절망의 언덕, 희망의 정원까지. 그래서 분노의 숲으로, 빨간색의 분노의 숲으로 시작을 해서 희망의 정원까지 가는 동안 자신의 감정이 어떤 감정이고 이럴 때 어떻게 표현하면 되고 이럴 때 내 감정을 어떻게 다스리고 조절하면 되는구나.